안녕하십니까. 다시 법원 경매에 대해서 이어서 강의를 드리려고 합니다. 법원의 경매 경력은 이십 년쯤 되고 낙찰은 한 천 건 정도 받았을 겁니다. 그 중에 한 일곱 건 정도를 강제집행을 했는데요. 저는 가급적이면 강제집행을 안 하려고 하는 철칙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드물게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 그런지 피치 못하게 집행된 적이 있습니다. 대부분 과도한 이사 비용이나 혹은 연락이 두절되거나 혹은 비상식적인 타협 뭐 이런 것 때문에 강제집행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 막내 여동생 매제가 하는 말이 그 왜 가슴 아프게 경매를 해서 그 남의 가슴 아프게 하면서 돈을 버느냐, 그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나는 그 선한 마음씨를 좋아합니다. 사람은 인생을 살면서 선업을 쌓아야 좋습니다. 그런데 나는 또 한편 운명을 믿는 편입니다. 어떤 사람은 조산원에 근무하고 어떤 사람은 법무부에 근무합니다. 조산원에 근무한 사람은 생명을 받아내고 양육하고 그런 일도 하고, 법무부에 계신 분들은 형벌을 집행하기도 하고 형벌을 내리기도 합니다. 저마다 자신의 어떤 운명은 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대해서 성실을 다하고 가급적 선을 쌓으면서 살아간다면 뭐 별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강제집행에 대해서 사례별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거기에서 많은 어떤 이해와 도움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강제집행 불능, 강제집행의 변수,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강제집행이 불능이 되는 경우는 강제집행 그 당사자, 채무자나 거주자가 자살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혹은 강제집행을 했는데 그 안에 시신이 발견됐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강제집행이 불능이 됩니다.
자살 사건은 보통 변사로 취급을 해서 경찰이나 유족들이 모여서 뭐 대화를 하고 그 다음에 합일점을 찾고 뭐 평범하게 장례식 절차를 밟아 끝내는 경우도 있고, 변사라는 용어 자체가 갑작스런 죽음이고 범죄와의 연관성도 염두를 해두기 때문에 또 그게 평범한 장례로 이어지지 않고 또 부검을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폴리스 라인을 치고 그러다 보면 강제집행이 늦어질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의 악순환은 또 뭐냐면 이 물건을 취급하는 매매 계약이나 뭐, 뭐 전월세 계약이나 하려고 하는 중개사들도 좀 꺼려합니다. 왜냐하면 흉사를 당한 부동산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계약자한테 좀 어떤 원망이나 시비나 소송을 당할 걸 두려워해서 그러는 것입니다. 중개업법에 보면은 부동산의 어떤 그 뭐 입지 조건이나 권리나 그런 것은 고지 의무가 있는데, 그 부동산 안에 사는 사람의 뭐 인원수나 돌아가신 사유나 이런 것은 고지의 의무가 없는 것으로 압니다. 그래서 뭐 그런 거엔 별 문제가 없을 줄로 아는데, 뭐 드물게 그런 집을 소개를 해서 계약이 된 경우에는 뭐 형사 뭐 그런 처벌은 아니지만 민사소송을 당하는 케이스는 있습니다. 정신적, 육체적 뭐 고통과 뭐 손실 뭐 이런 것을 소송을 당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중개사들이 잘 중개를 안 하려고 합니다. 사례를 들어서 뭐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것도 오래된 얘기예요. 한 십 년 됐나? 부평경찰서 뒤에 그 나홀로 아파트가 있었는데 강제 집행을 했고 뭐 청소하고 인테리어하고 이제 물건을 부동산에 뿌리러 돌아다녔는데 부동산에서 다 뭐 이렇게 나를 쳐다보고 뭐 또 내가 나가는데 내 뒤통수가 좀 근지러운 겁니다. 그 이유를 이해 못했다가 육 개월 만에 그 이유를 알게 됐어요. 그 집의 부동산의 소유주가 자살을 한 일이 있었습니다. 어쩐지 뭐 그 집 청소할 때 베란다에 뭐 소독약 냄새나 오물 같은 걸 좀 어렵게 치웠던 기억도 나고 그랬습니다.
우리나라가 아직까지는 오이시디 국가에서 자살률 탑에 뭐 한 십몇 년째 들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위로 밀려났는데 하여튼 뭐 빈곤과 고통, 가난 때문에 자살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프랑스나 이런 쪽의 복지국가들도 자살이 많은 것은 우리랑은 좀 그 유형이 다르다고 보는 거죠. 우리는 빈부의 격차라면 그쪽에는 뭐 삶의 어떤 고독, 회의, 권태 이런 어떤 철학적 자살이 많습니다. 그러니 경매하시는 분들은 자살이라는 것도 염두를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불능 사태는 내 집, 네 집 사건입니다. 이것은 이제 무슨 뜻이냐면 강제집행을 하는데 그 채무자가 강제집행 법률을 좀 알아가지고 집행할 때 집행관한테 저건 내 짐입니다. 근데 이거는 내 동생 짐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강제집행에 혼란을 주는 경우입니다. 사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검암역 인근에 좀 고급 빌라였던 것 같아요. 그 집에 그 세입자분이 과도한 이사 비용을 요구해서 어쩔 수 없이 강제집행에 이르게 됐는데, 처음 강제집행 갈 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똑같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 동생의 짐인데 저건 집행 못합니다 라고 하니까 집행관이 집행불능이다. 다시 그 동생을 수배를 해서 뭐 인적사항을 적고 인도명령을 신청해서 강제집행을 해라. 그래가지고 한 두 달을 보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날도 이제 강제집행 하려고 했더니 그날도 역시 저 짐은 또 우리 삼촌의 짐이다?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집행관님이 또 낙찰자분 오세요라고 부르더니 뭐 집행불능이다고 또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머리가 좀 멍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집행관님 뭐 좀 방법이 없겠습니까? 이건 좀 저 채무자분이 좀 악의적인 사회행위 같지 않습니까? 라고 좀 원망 어린 목소리로 말을 했더니 그때 집행관님이 좀 친절하셨던 분 같아요.
그러면 승계 집행문을 부여할 수 있도록 해드릴 테니까 한번 진행해 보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그 채무자를 불러가지고 그 삼촌 짐인가 하는 분의 짐에 대해서 그 사유를 적고 그다음에 인적사항을 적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문제는 뭐 인도명령을 내고 그럴 사안이 아니고 음, 승계 집행문이라는 제도를 통해 갖고 속행으로 강제 집행을 할 수 있다. 칠 일 후 다음 주 월요일 날 집행을 하니까 채무자는 이 짐을 치우든지 아니면 뭐 다 싸잡아서 강제 집행을 한다. 뭐 이렇게 고지를 했습니다. 승계 집행문이라는 용어가 저는 이제 뭐 그때 한 경매 팔 년 차인가 십 년 차 정도 되었을 때니까요. 잘 몰랐는데 이게 상속법에도 많이 쓰이는 거더라고요. 상속을 받다, 권리와 의무를 받다. 이 승계라는 것이죠, 그것이. 그래서 강제집행에도 기존의 짐과 후에 물려받은 짐을 다 싸잡아서 집행을 할 수 있는 법인데 속행으로 할 수 있습니다. 단 어떤 그 구비는 조건이 돼 있어야 됩니다. 그게 정확한 사실이어야 되고 그런 어떤 증거가 보강돼야 되고 그런 어떤 증빙 서류가 있어야 되고 그럼 바로 그냥 속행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칠 일 만에 강제 집행을 했고 채무자는 그때 나타나지 않아서 법원이 정한 보관소에 다시 보관했다가 유체동산 매각으로 끝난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매하시는 분들은 승계 집행문에 대해서 염두를 해두면 좋습니다. 본래 낙찰을 받고 잔금을 치르면 인도명령서는 기본으로 하고 그 다음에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 신청은 법률사무소나 변호사 같은 데서 하는데 일반 뭐 경매에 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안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돈도 그렇게 들어가지 않아요. 인도명령문은 보통 뭐 한 송달료 값이니까 만 원, 만 오천 원 할 것이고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 신청은 건물가의 천분의 이니까 일억 원으로 치면 이만 원 선, 거기다가 인지대 신청료 내면은 뭐 사만 원 전후로 아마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미리미리 하셔가지고 승계 집행문을 부여받는 일이 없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빨간 딱지에 관한 사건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강제 집행을 하려고 이제 들어가 보니까 집기류에 다 빨간 딱지가 붙어 있는 겁니다. 붙어 있는 집기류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집행이 참 애매합니다. 어떤 분들은 유체동산 매각보다는 부동산 경매가 더 우위에 있기 때문에 뭐 강제 집행을 할 수 있다 하는데 실은 실무에선 그렇지 않습니다. 빨간 딱지 붙은 것도 있고 안 붙은 물건도 있고 혼합해서 법원이 정한 보관소로 가는데 정원이, 저 법원이 정한 보관소라는 게 그렇게 뭐 크고 오픈되어 있지 않습니다. 대부분 뭐 물류 창고 같은데 컨테이너에 보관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그 물건을 열어보고 뭐 다시 유체동산 매각을 해서 다시 넣어보고 그러기가 용이치 않아서 집행관님들도 그렇게 뭐 강제집행을 원하는 쪽으로 안 갑니다. 여기서 집행관님들이 그 법원의 공무원이라는 생각을 갖는 분도 많을 텐데요. 집행관님들은 법원에서 일을 하지만 사업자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집행관에서 일을 하면서 수익을 내서 거기서 돈을 받는 분들이고요. 십 년 전에 제가 알기로는 집행관님들의 그 연봉이 일억이 넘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집행에 있어서 좀 급한 일이나 그런 일들은 뭐 별로 안 좋은 말이지만 급행료를 좀 내고 부탁을 해도 잘하면 들어줄 수도 있고 안 들어줄 수도 있는 문제라고 봅니다. 하여튼 그, 그 일로 해서 잘 끝났고요. 다음은 그 이제 그 빨간 딱지를 붙은 그 집기류에 대해서는 저희가 뭐 처리를 해야 되니까요. 일단은 그 빨간 딱지 붙인 곳을 수배를 해서 통화를 했습니다. 그게 제 기억으로는 그게 무슨 현대캐피탈인가 캐피탈이었던 것 같아요. 전화를 해서 저희가 경매로 낙찰을 받고 잔금을 다 치르고 이제 권리행사를 하러 왔는데 빨간 딱지 붙은 집기류가 있어서 권리행사를 못하니까 빨리 속행을 해서 좀 처리해 주십사라고 말을 했고, 동시에 내용증명도 띄었습니다.
뭐 속행을 하지 않아서 기일이 연기되게 되면 거기에서 발생하는 손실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 손해 비용을 청구할 수도 있다. 뭐 그렇게 내용 증명을 띄었죠. 다행히도 그 캐피탈에서는 저희 말을 받아들여줘서 뭐 바로 유체동산이 매각이 됐고 저희는 그 부동산을 뭐 잘 처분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그 집행물에 대해서 법원이 정한 보관소로 가는 과정, 그거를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계산 택지에 있는 은행마을이었던 것 같아요. 오래전 얘기죠. 그쪽에서 이제 강제 집행을 하게 됐습니다. 뭐 대화도 안 되고 타협도 안 되고 거의 일 년 삼 개월을 끊었, 끌었던 것 같아요. 이제 강제 집행을 하는데 집행관님, 이삿짐센터 직원, 열쇠공 다 저 포함해서 그 집에 들어가서 저는 작은 방에서 뭐 집의 구조나 이런 걸 좀 보고 있었는데 이삿짐 센터하고 그 채무자하고 대화하는 내용을 뭐 우연치 않게 엿듣게 됐습니다. 채무자분이 그러더라고요. 이 짐은 어디로 갑니까? 뭐 그런 식으로 했더니 이삿짐 센터 직원이 염려 마세요. 법원에서 정한 보관소로 가고요. 낙찰자분이 두 달치 보관료는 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 집을 구하셔가지고 뭐 짐을 이제 찾아갖고 가면 됩니다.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제가 그날 굉장히 좀 속이 상했어요. 왜냐하면 뭐 이사를 간다, 뭐 처리를 해준다라고 이 채무자가 일 년 삼 개월을 질질 끌었거든요. 근데 그 얘기를 들으니까 좀 속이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반론을 제기했습니다. 이 짐이 법원, 법원에 보관소로 가는 것이 적법한데 그것은 이 짐의 주인이 없거나 뭐 부재중일 때 그러는 것이고, 이 짐의 주인이 있거나 그럴 때는 이 부동산 외에 뭐 적당한 곳에 짐을 내려놓고 가면 그 다음에 이 짐의 주인이 이삿짐 센터를 부르든지 해서 이사 가시면 된다 라고 제가 말을 전했습니다. 그날 하여튼 그렇게 진행되었고요. 짐을 다 아파트 아래에 내려놓았고 채무자분은 이삿짐 센터를 급히 불러가지고 이사를 했습니다.
하여튼 법원에서 일어난 일들이 음, 알면 알수록 좀 당황하지 않고 유리하게 진행할 수 있는 일이 많으니까요. 제 영상을 보시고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도 수많은 어떤 사례가 있는데 질문이나 뭐 답글들이, 댓글들이 올라오면은 그때 또 사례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음, 서로 편리함을 위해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